자, 지도부가 지금 100일째인데요. 주성용 최고위원은 지금 당무를 거부하고 있고, 정청래 의원은 지금 직무정지 상태고,
<laughs>
혁신의 내용이 중요할 텐데요. 호남에 기반을 두고 있는 의원들도 본인들은 당연히 내년 총선에 출마하는 걸 전제로 얘기하더라고요. 문재인 대표한테 이제 기득권 내려놓으라고 하는데,
저도 뭐 지도부의 한 사람인데 선거 때마다 지도부를 갈아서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상징적인 선언이라도 있어야 된다. 이게 지금 요구는. 예.
지금 책임지는 모습은.
네, 새정치민주연합 최고위원이시죠? 오영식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지금 광주에서 바로 올라오시는 길이죠.
오영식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최고위원을 하시니까 뭐 좀 좋은 게 있습니까?
권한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책임만 큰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건가요?
<laughs>
자, 오늘이 이제 5.18이기도 하고요. 또 문재인 대표 그리고 이 최고위원이 지금 딱 취임 100일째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지금 그동안에 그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았죠. 지금 이 지도부가. 그래서 좀 한번 돌이켜본다면 소회가 좀 어떻습니까?
어려운 시기에 28 전대를 통해서 문재인 체제가 들어섰는데 역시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지금까지 과정도 그렇고 앞으로도 험로가 예상이 됩니다만 4.29 재보선을 통해서 나타난 저희들의 문제점 내지는 한계, 또 국민들의 엄중한 요구들에 대해서 깊이 좀 성찰하고 다시 한번 각오를 새롭게 가져야 될 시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금 100일 전후에서 지도부의 갈등이 이제 전면화돼서 많은 지지자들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점심 때 광주 전남 의원들이 모여서 이제 문재인 대표한테 책임을 통감하라, 이런 식의 이제 결론을 냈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뭐 혁명적인 변화가 좀 절실한 시점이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하고요. 우리들이 당의 선두에 서서 혁신에 나설 것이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현장에서 취재한 기자들이 보기에는, 아니 저분들이 다음 총선에서 이게 사실 물갈이 대상 같은데 왜 앞장서서 저러고 계신가, 이제 이런 뭐 그런 의견도 있다고 해요.
저는 지도부의 일원이어서이기도 하겠습니다만 오늘 같은 이제 5.18 때는 의원들이 당 대표를 중심으로 같이 움직여주는 모습이 훨씬 바람직하지
네.
그런 면이 있죠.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5월 18일 광주 항쟁 날에 맞춰서 광주 전남 국회의원들이 뭐 호남의 기득권 지키기에 나선 것 아니냐, 이런 비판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가 너무 비판적으로 얘기한 건가요?
네, 제가 뭐 우리 성한용 대기자님 말씀을 그대로 할 수는 없고요.
아, 저는 선임 기자입니다.
네.
예.
<laughs> 이제 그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대표와 함께 좀 움직여주고 또 요구할 건 요구하고 하더라도 특히 5.18을 마주해서 광주 시민들이 함께하는 자리에서 적어도 대표 중심으로 같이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더 좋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고, 그분들이 좀 의견을 모았다라고 하는 것은 저도 올라오면서 전해 들었습니다. 전해 들었는데 책임의 통감은 뭐 말씀 안 하셔도 당대표는 물론이고 저희 지도부가 정말로 통감하고 있고요. 거의 혁명 수준에 가까운 당의 혁신과 쇄신이 필요하다는 것은 저희도 공감하고, 예, 그래서 앞으로 그것을 당내 최대한 좀 의견들을 수렴하고 적극적인 참여를 토대로 해서 내놓고 국민들에게 좀 새로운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앞으로 지도부가 책임있게 나설 테니까 지금은 조금 우리 당내 의원들께서 문재인 당대표에게 좀 시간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하겠다고 했죠. 그렇죠. 네.
네. 혁신기구라는 걸 꾸리기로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 주 일주일 안으로 위원장을 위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6월 이내에 공천 문제, 뭐 당무혁신, 인사쇄신, 이런 건 다 결론을 내겠다, 쇄신을 발표하겠다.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러면 위원장을 누가 되느냐.
이게 사람 문제이기 때문에 어저께 이렇게 입장을 낼 때 이번 주 안으로 위원장과 위원 인선을 마무리하는 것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겠다 그랬습니다.
네. 네. 예.
그것이 지체될수록 뭐 바람직하지 않으니까요.
네.
근데 위원장은 지금 누가 뭐래도 그 문제는 당대표께서 책임지고 좀 풀어야 될 문제입니다. 어저께 저희 최고위원들 간에는 원내 인사냐 원외 인사냐 내지는 당 아니냐 당 밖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장단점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의견들을 좀 확인을 해서 그걸 취합해서 대표가 지금 위원장 인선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비공개 최고위원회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이름들도 좀 거론됐으면 이런 분을 하면 어떠냐, 또 이런 분을 하면 어떠냐, 이런 이름들도 실제로 나왔습니까?
네, NCND입니다.
이름
네.
이름이 나왔다고 봐야 되겠네요.
보통 정치인들이 NCND 할 때 나왔으니까 그런 얘기.
그러면 최고위원들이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문재인 대표가 이런 분을 혁신기구의 위원장으로 좀 위촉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내면은 최고위원들은 어쨌든 뭐 문 대표에게 이름을 하자는 입장이네요.
위원장 인선에 대해서는 의견들을 같이 모으긴 하겠지만, 그걸 실질적으로 위원장을 이렇게 인선 확정 짓는 거는 대표가 결국 하셔야 될 문제다 이렇게 저희는 생각하고 있죠.
네. 네. 일부에서는 이런 의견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아이디어 차원이지만 뭐 혹시 이제 안철수 의원 같은 분을 혁신기구 위원장의 위원장으로 위촉해서 하면은 어쨌든 뭐 비주류도 공감할 수 있지 않겠느냐.
뭐 당내에서 내지는 뭐 지켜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의견 제시도 뭐 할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이 자리에서 뭐라고 언급하기는 적절치 않은.
그 자리에서는 그런 논의는 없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코멘트입니다. <laughs> 인사와 관련해서.
알겠습니다.
어쨌든 4월 29일 재보궐선거에서 참패했고 그 이후에 수습하는 과정에서 문재인 대표 리더십에 좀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정치력도 좀 부족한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은 <clears throat> 객관적인 분들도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가까이서 본 최고위원으로서 문재인 대표 리더십 평가하신다면 어떻게?
그거 참 어려운 질문이네. <laughs> 제가 가끔 그런 표현을 씁니다. 이제 정치가 과정의 미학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한 과정, 프로세스 관리가 미숙하거나 때로는 좀 잘 안 됐던 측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문재인 대표님 아직 초선이라 그러신가요?
그런 측면도 분명히 부분적으로 있고요.
네, 정치 경험이 많지는 않으시다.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금 당의 공조직 체계가 이렇게 좀 안정돼서 이게 좀 확고히 자리 잡기 전에 재보선 일정이 좀 빨랐어요.
네. <laughs> 그랬어요.
네,
그거에 정해진 일정이니까.
어쩔 수가 없었죠, 뭐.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소위 말하는 손발이 안 맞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대표로서는 현안에 대한 입장 발표나 판단들이 필요한 것, 이것들이 좀 엇갈리면서 이야기가 나온 건데, 그러한 부분들이 이렇게 계파 논리적으로 보게 되면요, 소위 일각에서 이야기하는 비선 라인이 뭐니 하는 거로 확대되거나 왜곡되거나 그런 측면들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대표가 당을 끌고 가고 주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에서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 미숙하거나 문제점이 있을 수 있지만, 이거를 그렇게 특정한 논리로 비선 라인 청산해야 된다라든가 이렇게 단정지어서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좀 지나치다.
지나치다. 네, 오영식 최고위원은 근데 죄송하지만 계파로 따지면 어느 계파에 들어가십니까?
지금이야 지도부가 어느 계파가 있겠습니까? 문재인 당대표와 함께하는 계파라고 그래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표 리더십 관련해서요. 언론에서도 그렇고 이제 비주류에서도 비선실세 의혹 이런 것들을 제기하는데, 이 취재 기자들이 보기에는 비선실세라는 게 누굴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혹시 있다면은 뭐 노영민 의원 정도가 아닌가 싶은데 오영식 최고위원 어떻게 보십니까?
당대표께서 중요 사안이나 또 고민되는 지점들에 대해서 의견을 물어보거나 자문을 구하는 의원이든 개인이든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비선은 아니라도 좀 실세는 있어야죠. 그게 정상이죠.
그런 것들이 이후 어떤 당의 운영과 주요 의사결정 과정에 이제 어떻게 반영되는 과정에서 좀 적절하다, 적절하지 않다 이야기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러한 소통 내지는 의견을 구하는 것 자체를 가지고 비선 라인이다, 비선 실세다 이렇게까지 단정해서 몰아붙이는 것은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문재인 대표는 지금 제대로 된 정치 참모가 없는 게 문제 아닌가요?
없지는 않으실 텐데 그게 조금 더 당대표에 맞는 좀 더 체계적으로 조직적으로 시스템에 입각해서 제대로 뒷받침받고 있지 못한 측면이 있다, 이런 거는 저도 공감을 합니다.
예.
네.
예. 자, 지도부가 지금 100일째인데요.
네.
전당대회에서 1위를 했던 주승용 최고위원은 지금 당무를 거부하고 있고, 또 2위를 했던 정청래 의원은 지금 직무정지 상태고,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네.
거친 말 씨름 때문에 이렇게 번졌지만요. 근본적인 원인이 있지 않을까요?
같은 지도부라 하더라도 어떠한 현상이나 내지는 결과에 대해서 바라보는 정치적 관점과 입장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뭐 이번 4.19 재보선 패배의 원인을 주승용 최고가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저 개인적으로 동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든 국민과 당원에 의해서 선출된 지도부로서의 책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한 그 생각들을 우리 최고위원들이 어느 때보다도 무겁게 좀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어렵게 어렵게 그 당 쇄신을 위한 혁신기구를 만들어서 당내 의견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좀 합의안을 만들어 보겠다는 게 구체화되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면 저는 주승용 최고도 당무 복귀에 대한 본인의 입장들을 좀 더 분명하게 정리해서 함께 힘을 모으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 빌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광주에서 지금 만나보셨잖아요. 지금 복귀 안 하겠다는 뜻이 아주 확고하신가요? 그분은?
본인이 어떻든 책임지는 모습, 그러면서 뭔가 여기서 지도부가 당을 책임있게 끌고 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좀 이후에 당을 어떻게 혁신하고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내놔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저도 뭐 공감하는 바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혁신기구를 통한 혁신안에 대한 의견들이 좀 모아지는 시점에서는 복귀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복귀를 하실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는 거네요. 네. 그리고 또 한 분 최고위원, 정청래 최고위원, 지금 당 윤리위에서 지금 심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어느 정도 징계가 불가피하다고 보십니까?
저희가 정청래 최고에 대해서 최고위원회의 의견으로 대표가 출석정지를 이렇게 결정했는데 그건 참 어려운 결정입니다.
예.
다른 걸 떠나서 어떻든 이러한 사태까지 오게 됐던 것에 대한 정치적인 이제 책임을 묻는 것이었고, 윤리심판원의 그 프로세스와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당헌 당규 규정도 그렇고 사실 최고위가 개입하거나 뭐라고 이야기하기가 좀 어려운 입장입니다.
아,
그런데 최고위원회의 이러한 정치적인 결정, 조치 이러한 부분들도 충분히 같이 고려해서 윤리심판원에서 현명하게 심사 조치해 해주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영식 최고위원께서는 지난번에 무슨 언론 인터뷰에서 정청래 측은 징계가 불가피하다 뭐 이런 의견을 내신 걸로 그렇게 기억이 되는데, 예.
저라면 일단 우리 지도부가 좀 단호하게 그때 제 표현으로는 뭐 권한정지나 직무정지 이런 결정들을 빨리 내려서야 된다는 취지의 말씀이죠.
당시 상황에서 그렇다는 얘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 범계파 혁신기구 관련해서 뭐 간단한 보충 질문 좀
예.
네.
드릴게요. 저는 정당에서 최고위원회에서 혁신을 하면 되는 거지 범계파 혁신기구가 왜 필요할까? 무슨 얘기냐면 혁신의 내용이 중요한 거지 또 하나의 기구를 만들겠다는 건 그 주류 비주류가 또 이렇게 나눠먹게 하겠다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사실은 혁신기구, 뭐 초계파 이러한 것들은 사실은 그 비대위 체계에서 접근해야 되는 기본 방법론입니다. 현재 지도부가 있고 그 지도부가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면 혁신기구와 같은 접근은 저 개인적으로 원칙적으로 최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지금 당 상황이 그러한 혁신기구를 통해서 당내 총의를 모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정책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제안을 하고,
수습하기 위해서 네. 가장 필요한 혁신의 내용이 중요할 텐데요.
네.
지지자들이나 국민들 입장에서도 아마 그걸 요구하고 있을 겁니다.
저희가 어저께 논의를 통해서 좀 정리를 했던 게, 하나는 당의 운영과 주요 의사결정들에서 당내 소통과 의사들을 충분히 수렴해낼 수 있도록 하는 당무혁신의 문제.
당무혁신, 네, 네.
예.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그 주요한 의사결정이나 당의 운영들이 공개적이고 투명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요구가 있다 그러면 얼마든지 참여가 담보가 되는 제도적 실천으로서의 민주적 운영이 이루어지면 제가 보기에는 계파적 주장 이런 부분들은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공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공천 혁신 뭐 내려놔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선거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지금 공천 문제를 그러나 이야기한다고 하는 거는 공천을 어떠한 제도로서 이렇게 하겠다라는 걸 지금 합의를 좀 이끌어서 제도로서 공천을 담보하겠다. 여기에는 대표가 뭐 최고위원으로서의 지도부가 임의적으로 개인적 차원으로 개입할 수 없도록 만들다. 이러한 것들이고요. 끝으로 지금 당직 개편을 포함한 뭐 인적 쇄신 내지는 인사 쇄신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그러한 의견들은 충분히 좀 이번 기회에 담아나겠다라는 거고, 정작 우리가 가야 될 거는 어떻게 하면 좀 국민과 소통하는 또 국민들의 참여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열린 정당, 네트워크 정당으로서의 플랫폼을 제대로 구축할 거냐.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오히려 더 시급한 문제 중에 하나로 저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 5.18 국가기념곡 제정을 반대하는 박승춘 국가보훈처장을 경질하라고 새누리당의 하태경 의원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요구했습니다. 정부가 5.18에 종북 덧씌우기를 하고 있고 이걸 보훈처장이 앞장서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용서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북한을 방문한 황석영 씨가 임을 위한 행진곡을 작사했다는 이유로 이 노래의 그 임이 마치 김일성인 것처럼 보훈처가 왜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태경 의원은 민족해방계열 학생운동권 출신으로 전향을 한 뒤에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하태경 의원이 대통령에게 보훈처장 경질을 요구했을까요? 광주 5.18 행사는 임을 위한 행진곡 때문에 정부 기념식과 시민들이 주관하는 기념식으로 쪼개졌습니다. 5.18 정부 기념식에 참석한 정의화 국회의장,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는 임을 위한 행진곡 합창 순서에서 노래를 크게 따라 불렀습니다. 정부의 기념곡 제정 불가 방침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입니다. 2013년 6월 국회는 5.18 공식 기념곡 지정 촉구 결의안까지 통과시켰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임을 위한 행진곡을 5.18 기념곡으로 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박근혜 대통령과 박승춘 보훈처장의 이상한 고집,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새정치연합 양쪽에서 이제 좀 갈등이 있는데요. 속내를 들어보면은 그 공천 물갈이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고, 주류라고 하는 사람들도 스스로 불출마를 선언한다든가, 또 책임 있는 사람들이 뭐 다선이든 486이든 누구든지 수도권이든 호남이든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갈이가 지금 사실은 어떤 키포인트가 아닌가, 이 갈등에.
우리가 가끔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지금과 같이 뭐 책임 떠넘기기 또 뭐 계파 논리로 자중지란의 모습을 비치면 우리 다 공멸이다.
예.
그때 그 공멸이라는 게 뭐겠어요? 그러니까는 정당이 선거에서는 뭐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잘못해서 국민의 회초리를 맞을 수도 있고 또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패배했을 때 그 당이 얼마나 책임 있는 모습으로 질서 있게 그 국민들에게 국민의 뜻을 받드느냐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나 적어도 이번 4.19 선거 참패 이후로 지금까지 당이 보여준 모습은 그것과 너무 동떨어진 겁니다.
네.
소위 말하는 친노가 됐던 비노가 됐던 주류가 됐던 비주류가 됐던 누구든 간에 지금의 상황에서 뭔가 본인의 기득권을 정말로 던지는 그러한 각오가 없이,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계파 논리나 분열적 태도를 가지고 임하려고 하는 그 모든 사람은 다 국민으로부터 물갈이 대상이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득권을
저도 예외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내려놔야 된다면 일단 다음 총선에서 불출마할 각오가 돼 있다. 이렇게 이른바 친노든 이른바 호남이든 이쪽에서 의원들이 좀 그런 각오, 아니면 구체적인 선언 이런 것도 적절한 시점에 필요한 거 아닌가요?
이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로부터 재평가를 받고 정치적으로 재평가를 받고 국민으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한다면 어차피 20대 총선 당과 의원들 다 쉽지 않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따라서 정말로 다시 국민들로부터 정치적 지지를 통해서 20대에 다시 들어오고 싶다면 지금은 그러한 자세를 보이는 사람, 그리고 그러한 자세로 지금의 상황을 타개하고 말 그대로 당이 뭔가 이제 좀 바뀐 것 같다. 그리고 당이 이제는 좀 정신 차리고 힘을 합쳐서 국민들 그 목소리를 받들려고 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만들어내야 된다고 봐요.
4.29 재보선 패배 이후 비주류 쪽에서 얘기를 쭉 들으면 결국 그 얘기를 하거든요. 주류 쪽에서 책임을 지고 선거를 치렀으니 그에 대해서 어떤 그 내년 총선 불출마에 대해서 친노 쪽에서 뭔가 좀 성의를 보여라. 패권주의 이 청산이라는 게 이제 말은 패권주의 청산이지만 친노의 핵심 세력들이 불출마 선언을 해야 된다. 그래야 뭔가 풀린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뭐 지도부의 한 사람인데 4대 0이라고 하는 선거 결과를 받았을 때 예상 전혀 안 한 것도 아니지만 정말 책임지는 게 사퇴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왜 안 했겠습니까?
예.
그런데 저희 당은 선거 때마다 지도부를 갈아서 이 뭐 리더십이 당으로부터 국민으로부터 제대로 평가받을 만한 시간조차도 확보하지 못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도부 사퇴론이 아니고 내년 총선과 관련해서 친노 쪽에서 어떤 다선이든지 아니면 핵심이든지 아니면 이건 우리가 좀 불출마하겠다, 우리가 공천 받지 않겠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선언이라도 있어야 된다.
네.
이게 지금 요구는 거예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예.
지금 책임지는 모습은 이 상황에서 당을 실질적으로 근본적 혁신과 변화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예.
그 과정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 선거 많이 남았습니다.
예.
예, 그 과정에서 필요하다 그러면,
필요하다면.
그리고 그것이 충분한 명분과 과정이 담보된다 그러면 그런 결단도 해야 되겠죠.
예.
그러나 그건 지금 계제에서 이야기할 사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빠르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호남에 기반을 두고 있는 의원들도 일단 본인들은 당연히 내년 총선에 출마하는 걸 전제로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그 기본 자세는 좀 잘못됐다고 봅니다.
그렇죠.
문재인 대표한테 이제 기득권 내려놓으라고 하는데 사실 그 호남 현역 중진 의원들 중에 내년 총선에 꼭 다시 나가야 된다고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번 4.29 재보선에서 나타난 호남의 민심, 더 좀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천정배를 선택한 그 표심은 뭐냐?
예.
지금까지 새정치민주연합이 보여준 모습은 평가하기 어렵다.
그런 거죠.
너네들은 기득권을 버려라.
큰 변화를 요구하는 거죠.
뭔가 더 근본적으로 변해야 된다. 더 크게 통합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도 너네들을 지지할 수 없다 라고 하는 뜻을 깊이 좀 지금의 새정치민주연합 의원들이 당대표부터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에 소속된 모든 의원들이 깊이 무겁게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거죠.
예, 뭐 가벼운 거 하나만 좀 더 여쭤볼게요.
네.
손학규 전 대표가 호남에서 뭐 인기가 올라오고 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오던데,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얘기라고 보십니까?
이제 정치권에서야 이러저러한 정치적 상상력도 발휘하고 또 뭐 손학규 대표도 당을 이끌었던 대표이고 또 대선 후보로까지 뛰었던 분이기 때문에 손 대표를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뭐 있겠죠.
네.
그러나 지금 손 대표가 현실적 대안으로서 검토되거나 논의되는 것은 저는 뭐 적절치 않고 현실성도 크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호남은 그렇지만은 이번에 선거를 보면은 서울에서도 결과적으로 졌고 또 인천도 마찬가지고 또 성남에서도 졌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강북이 지역구신데 서울 민심은 어때요? 마찬가지 아닌가요, 호남이나?
큰 흐름에서 보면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봐야죠. 뭐 이렇게 현상적으로 드러난 것은 야권 분열에 또 낮은 투표율 등등 선거를 분석하는 기본 툴이 있지만 그 더 밑으로 들어가면 뭐 단기적으로는 예를 들면 성한용 권력형 비리게이트에 대해서 저희들이 정말 잘 대응하지 못한, 또 서민경제를 제대로 챙기는 책임 있는 유능한 경제정당으로서 새롭게 출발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아직 충분히 동의와 평가를 받지 못한 이러한 저희 새정치민주연합이 아직은 국민의 적극적인 신뢰와 지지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데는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게 이번 4.29 재보궐선거의 근본적 비인 아니겠습니까?
네.
뭐 끝으로 꼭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새정치민주연합 지도부의 한 사람으로서 이번 4.29 재보궐선거 결과도 결과지만 그 이후에 국민들에게 보여드렸던 매우 실망스럽고 부족한 모습들에 대해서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정말 깊이 사죄드리고 죄송스러운 마음 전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 결과에 담겨있는 국민의 민의를 저희가 깊이 성찰하고 자기 반성과 뼈를 깎는 자기 혁신의 각오로 당을 좀 근본적으로 바꾸고 더 크게 단합시켜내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1야당의 혼란스러운 모습을 우려스럽게 지켜보는 이들이 많습니다. 제1야당의 책임있는 정치인들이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당을 새롭게 쇄신할 그런 좋은 기회를 갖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